아랫입술을 물려가지고 거기가 볼록 튀어나왔습니다. 그래서 치료 전 모습이고 치료 후 모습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입니다. 오늘은 입주위에 개 물린 흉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. 사실 집에서 개를 키우다 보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서 방심하고 있다가 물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래서 저희 병원은 일주일에 한 명 이상은 꼭 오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입주에 손상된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제 케이스를 좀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대부분 입에 물리는 건 뽀뽀하다가 저기 갑자기 물리는데 어, 찢어져서 꼬매고 약간 상처가 튀어나왔던 경우인데요. 치료 전 모습이고요. 세 번 하기 전 모습이고 여덟 번 한 모습입니다. 흉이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우리 입술에 보면 여기 큐피드 보우라고 이렇게 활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위가 있는데 거기를 물려가지고 떨어졌다가 붙으니까 이렇게 볼록 왔던 케이스입니다. 치료 전 모습이고 치료 후 모습입니다. 흉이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고요. 입, 아랫입술을 물려가지고 거기가 볼록 튀어나왔습니다. 그래서 치료 전 모습이고 치료 후 모습입니다. 이분도 아까처럼 윗입술을 물려가지고 큐피드 보우가 상실됐던 환자인데 치료 전 모습이고 다섯 번째 치료한 모습입니다. 큐피드 보우가 이제 어느 정도 살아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아랫입술을 물려서 꼬맸는데 거기가 염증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비후성 반응이 심하게 생겼던 환자인데 치료 전 모습이고 다섯 번 치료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치료 전에 비해서 흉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처럼 아끼는 개라고 할지라도 항상 접근할 때는 조심을 하시고, 만일에 흉이 생겼을 때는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조기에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면 이렇게 흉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너무 시간을 끌지 마시고 나중에 수술해야지 이런 마음보다는 초기에 흉을 좀 완화시킨다는 기분으로 먼저 흉을 완화시키시고 나중에 일, 이 년 지났을 때 흉제거술이 필요한 경우에 흉제거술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. 여태까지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이었습니다. 앞으로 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아이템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